아, 제가 저기 실거주로 하고 있는데 그 갈아타기를 상급지로 하고 싶어 하- 하고 싶은데요.
네.
네, 제가 지금 현재 광교 에듀타운 여기 예, 살고 있거든요.
네.
네, 그래서 서울에 상급지로 가려고 하는데 어, 제가 잘하는 선택인 건지.
네. 어, 서울 내에서는 좀 보신 지역이 있으세요?
아, 네, 서울에 최종 목적지는 용산으로 가고 싶은데요.
네.
금액이 좀 많이 차이가 나서 네, 제가 좀 여쭤보고 결정하고 싶어서요.
네, 네. 아. 네, 알겠습니다. 우선 지금 거주는 광교 에듀타운 아파트에 하고 계시는데 좀 상급지로 갈아타기를 보고 계신다.
지금, 네, 네,
목표는 용산이지만 우선 어떻게 계획을 세워야 할지 한번 전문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싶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.
네,
바로 소장님께 여쭤볼게요. 인사 나눠보세요.
네.
안녕하십니까, 신의자님.
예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.
네, 광교도 많이 올랐잖아요, 그죠?
아, 네. 저희가 근데 부채가 한, 지금 한 삼억 정도 있어, 있는데요.
네? 뭐가 삼억 있다고요?
어, 네, 저기, 어, 부채요.
아, 부채가요? 예.
네, 그래서 이제 금리도 오른다고 하고, 그래서 좀 사실은 용산으로 가기엔 금액이 너무 좀 모자른데, 어, 성남의 재개발로 한번 해서 통해서 <laughs> 나중에 갈까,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나, 잘 어떻게 짤지 몰라가지고요.
예. 예. 지금 광교에 있는 지금 거주하시는 주택을 매도를 하시게 되면 어, 보유하고 계시는, 보유하실 자금이 얼마가 되시는 거예요?
네. 한 십억 정도 될 것 같아요.
부채 삼억을 빼고,
네네.
요 삼억을 빼고 보유하시는 자금이 총 십억이 되신단 말이에요.
네네.
그러면요, 어, 이사하실 계획은 있으세요?
네. 네.
예.
아이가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, 이제 중학교 가기 전에는 이사를 해야지 좀, 예, 네.
예. 그렇죠. 예. 아, 제가 걱정되는 건 뭐냐면, 광교가 굉장히 살기 좋은 곳이잖아요.
네. 아, 네. 사실 너무 좋아서 남편 직장도 가깝고, 네.
예, 너무 좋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여차해서 잘못 옮기시면 어, 오히려 더 상황이 안 좋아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
네. 아, 저도 그래서 전문가한테 한번 여쭤보고 상황을 판단을 잘 하고 싶어서요.
예, 예. 예, 잘 하시는 게 좋은데요.
네.
성남도 좋아요. 성남 지금 재개발이 엄청 많잖아요.
네. 네.
네, 성남 뭐 수진 일 구역이나 신흥 일 구역이나 이런 쪽으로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아요.
근데 이제 몸테크를 해야 하나 봐요.
근데 그러니까 이제 몸테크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제 시청자님의 이제 마음가짐인데 분명히 재개발은 돈이 많이 됩니다.
<laughs> 네. 네.
예, 돈이 돼요.
네.
돈이 되는데 이제 그동안에 이제 거주하기에 좀 쉽지가 않다는 거죠.
네. 그러면 저희 친정이 수정구 수진 일동이거든요.
예, 수진 일 구역이네요.
네, 제가 거기서 낳고 자라서 그 지역을 잘 알, 알거든요.
예. 예, 예.
네, 근데 지금 거기도 가격이 좀 많이 올랐더라고요.
예.
네, 그래서 거기를 만약 가면 거기가 몇 년도나 완성이 될까요, 선생님?
자, 보세요.
네,
성남에 재개발이 엄청 많잖아요.
네,
여기 수진 일 동이 수진 일 구역이고요.
네,
바로 옆이 신흥 일 구역이죠.
네,
바로 옆에 또 신흥 삼 구역 있죠. 삼 구역은 아직 좀 시간이 걸립니다.
음,
태평 삼 구역도 시간이 걸리고요.
네.
요 삼 구역끼리는 시간이 좀 걸려요. 그죠?
어, 시간이 걸리는 게 삼십 년,
아직까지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안 됐다는 얘기예요. 예정구역일 뿐이고.
아, 예정구역.
그런데 수진 일 구역과 신흥 일 구역은 지정이 됐어요.
네. 아, 네,
예, 지정이 돼서 여기는 성남은 또 좋은 점이 뭐냐 하면 어, 우리 일반적으로 그냥 조합에서 추진하는 게 아니고요.
네, 네, 네,
주민대표회의가 있고요.
네,
시에서, 지, 시에서 진행을 해줘요.
네, 그렇더라고요.
예, 공공에서 진행을 해준단 말이에요.
공공재개발이라고 하더라고요.
이게 공공재개발인데 우리가 얘기하는 이번에 뭐 했던 그 공공재개발이 아니고 성남은 원래부터 공공으로 진행을 하고 있었어요.
네, 네, 네,
시행사가. 시행을 공공에서 진행을 해준다, 해주는 방식이었습니다. 원래 이게 도정법상에 있는 방식이에요. 그래서 공공에서 진행을 해주기 때문에 성남은 굉장히 좀 빨리 진행이 되는 편입니다.
네.
다른 곳이 십 년 걸린다 그러면요.
어, 그게, 네.
여기는 성남 같은 경우에는 한 칠, 팔 년이면 다 끝나요.
아, 그럼 한 뭐 이십칠 년도나 이십팔 년도를 예상해도 되나요?
네, 그때쯤이면 입주를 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
아, 그러면은, 근데 이제 저희가 몸테크를 해야 되는 거죠.
예, 성남 쪽으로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아요.
네?
시청자님, 시청자님께서 내가 몸테크를 할 각오가 돼 있다 그러면 성남으로 들어가시면 돈 많이 버실 거예요.
네, 네, 네. 아, 그럼 성남이 분당을 넘었을 수는 있을까요, 선생님?
아니요, 성남이 분당을 넘어서는 그거는 또 다른 문제인데요. 제가 여기서 성남이 분당을 넘어선다 그러면 분당 사람이 얼마나 싫어하겠습니까?
네. 아, <laughs> 네, 네,
그죠? 예. 분당 같은 경우는 지금 이미 완성되는 도시고 약간 노후화돼가는 도시고요.
네.
성남은 이제 다시 어, 젊은 신도시로 다시 거듭나는 곳이잖아요. 여기 보시면 뭐 다, 다 재개발 아닙니까? 그죠?
네, 가격이 서, 성남이 신, 새 걸로 바뀌면 분당하고 가격이 비슷해질까 아니면 좀 높아질까?
여기 다 재개발이에요.
전 그게 궁금도 해서요.
제가 뭐 거기까지는 알 수가 없고요. 다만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건 확실합니다.
네.
아, 네.
예, 돈을 많이 벌 수 있으실 것이고, 어, 뭐 몸태까지 각오가 된다 그러면 당연히 그냥 성남으로 들어가시고요.
네.
신흥 일 구역에 가급적이면 투자를 하시기, 하시기 바랍니다.
네. 아, 신흥 일 구역이요?
예, 신흥 일 구역이 제가 알기로는 수진 현장에 가보시면 설명을 잘 들으실 수 있을 텐데요.
네.
수진보다는 신흥 일 구역이 조금 더 낫습니다.
아, 네.
예, 그거는 세부적인 사항은 임장 가시면, 임장 가셔가지고 한번 알아보시는 게 나으실 거예요.
네, 네. 아, 네.
예, 여기는 지금 한, 어, 실제 거주를 하신다 그러면, 어, 자금이 한 구억 정도 필요하실 거예요.
네.
예, 그러면 시청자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십억에 뭐 취득세하고 이런 걸 다 제한다 하더라도 충분히 어, 투자 겸 거주가 가능하시겠죠.
네. 네.
예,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아, 네.
예, 이 정도로 설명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